레위기 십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레위기 성경 십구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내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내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혼한 여종 곧 아직 속량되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을 받을 일이라. 그러나 그들은 죽임을 당하지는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니라.
그 남자는 그 속건제물 곧 속건제 숫양을 회막 문 여호와께로 끌고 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속건제의 숫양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범한 죄를 사함을. 아멘. 오늘 우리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주제는 순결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아마 교회 학교를 다니면서 수련회나 여름 성경학교 때 아마 순결 서약식이라는 것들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텐데요. 해본 경험이 있으시죠? 없습니까? 네. 제 때만 해도 어, 청년들이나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을 대상으로 순결 서약식이라는 예배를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한창 성교육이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많은 성문제가 일어나기 때문에 교회에서 좀 앞장서서 성에 대한 부분들을 새롭게 다가서 보자 해서 아이들에게 말씀 교육과 함께 순결 교육을 가르쳤고, 우리의 몸을 우리가 스스로 지켜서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순결 서약식을 하고 거기에 선서하고 사인해서 나는 배우자를 만나기 전까지 내 몸을 지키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나 지금이나 사실은 우리 사회는 성적으로 굉장히 문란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청년들 사이에 유행하는 여러 가지 많은 단어들이 있는데요. 계약 결혼이란 것 들어보셨죠? 혼전 순결은 요즘에는 참 귀한 단어로 사용되어집니다. 결혼 전 동거는 너무나 쉽게 표현되어질 수 있는 말이고요. 또 나이트클럽에서 원나잇으로 그냥 마음이 맞으면 하룻밤 즐기고 끝나는 그런 시대가 오늘날 시대입니다. 성에 대한 개방적 관대함 등 여러 가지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너무나 표현을 자유롭게 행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죄책감이나 거부감 없이 이 모든 것들을 괜찮다라고 받아들이는 시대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거룩함과 순결로 키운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믿고 그렇게 키우지만 사실은 우리 자녀들의 그 삶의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아이들의 마음을 주장치 않으면 그들도 결국은 세상의 문화에 휩쓸릴, 휩쓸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너무나 성적인 이 문화가 그냥 편안하게 접해지기 때문에 이것이 죄다라는 인식들이 없는 거예요. 그나마 좀 다행인 것은 이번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서 X성은 없다라고 선언을 했어요. 아마 하나님께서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을 세운 이유가 또 있을 거란 생각이 있는데, 일단은 이 성적인 부분에 대해 굉장히 단호하게 말씀하고 있고, 또 동성애에 대한 부분들도 트럼프의 공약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서라도 이 민족을 좀 바르게 세워가려고 하는 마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성이라는 것은요, 인간이 저지를 수 있는 가장 마지막 죄악의 모습이거든요. 창세기에서 노아의 방주 사건과 소돔과 고모라의 사건과 이 모든 것들의 결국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들의 땅에 더 이상 하나님의 선함을 보지 못했다라고 말씀하면서 어린 아이에게까지 죄가 관영하였더라. 이 죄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몸을 사고 파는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만큼 세상 가운데 이 성적인 윤리가 무너지게 되면 더 이상 희망이 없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의 시대는 어떠할까요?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과연 성적으로 순결하고 깨끗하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요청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순결의 삶을 너희가 살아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 순결이라는 부분들을 철저하게 지켜내는 삶을 살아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말을 여러 가지 표현으로 성경은 기록합니다. 거룩하라, 구별되라, 온전하라, 그리고 완전하라. 다양한 표현들, 이 전부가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을 지킨다는 것은 우리의 신앙, 우리의 육체적인 생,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순결로 지켜가겠다라고 하는 그 다짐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고백을 통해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잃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완전하심을 우리가 지키기 위해서 우리도 완전한 삶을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구 절은 우리가 현대의 시선으로 참 이해하기 힘든 성경의 내용입니다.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니라. 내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내 밭에 두 종류의 씨를 뿌리지 말며 두 종류의 실로 짠 옷을 입지 말며. 여기에서 해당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까? 우리는 여러 가축들을 이제는 쉽게 교미시키잖아요. 그죠? 여러 과일이나 채소나 이런 것들을 종자를 다르게 해서 변종의 식물들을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도 두 종류 이상의 실로 만들어진 옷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성경의 말씀대로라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있는 것이죠. 십구 절의 말씀을 오늘 우리의 상황에 비춰보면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양한 가축의 변이, 축산업과 과학의 발전을 통해서 여러 가지 많은 이 교미의 가정들이 사실은 현대 과학의 쾌거라고 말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놀랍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식량을 확보하게 되고 더 좋은 양질의 음식들을 개발하게 되고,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먹어야 될 먹거리에 대한 어떤 희망들을 심어주기 위해서 여전히 지금도 과학자들은 여러 많은 것들을 교미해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불순종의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까? 어떤 이들은 유전자 조작을 통한 동물 혹은 식량, 식물 개량이나 더 나아가 복제까지 하나님께서 미리 염두해 주시고 미리 경고하신 말씀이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의 본질적인 의미를 우리가 찾아본다면 이것은 뭐냐면 잡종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처음 만드신 창조의 모습 그대로 하나님은 남겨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처음 창조의 그 동물과 식물과 하늘의 새와 바닷속의 물고기 모든 것들이 하나님 처음 만들어주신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은 존재하고 지켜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난 이후에 말씀하신 명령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이것을 보존하여 지키라라고 말씀한 거예요. 이것은 땅을 정복하라는 것은 우리가 무차별적으로 개발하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그 천지 창조의 모든 것들을 원래의 모습 그대로 우리가 지키고 그것을 보존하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좀 영적 의미로 우리의 순수성을 하나님 앞에 지켜나갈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창조의 질서를 혼란스럽게 또 혼잡시켜 버리지 말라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유전공학이 발달, 발전하면서 다양한 삶의 풍요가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까? 우리의 디엔에이에 여러 가지 많은 부작용들이 함께 일어나지 않습니까? 플라스틱이라는 이 개발은요, 엄청난 산업 발전의 기반이 되어졌고 지금도 이 플라스틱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산업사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몇십 년이 흘러가고 나니까 지금 무엇이 문제되어졌습니까? 플라스틱 쓰레기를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오히려 이것이 지구를 훼손시키고 우리의 육체를 병들게 만들고 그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의 몸속에 침투해서 알 수 없는 질병들을 만들어내는 인류의 재앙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 그것은 과학의 발전이었지만 그것이 더 강하게 발전되어 갔을 때 결국은 그것 때문에 인류는 병들고 있는 것입니다. 편안함과 풍요가 좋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질서를 깨트리게 될 때 반드시 그에 순응하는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하나의 질서라는 것입니다. 또한 십구 절의 말씀은요, 단순하게 십구 절의 말씀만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그런 의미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이십 절의 말씀과 연관이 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이십 절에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혼한 여종 곧 아직 속량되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을 받을지리라. 해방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이십 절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이미 정혼한 사람이 있는 여자가 남자와 동침하면 그것을 죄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법적으로 이것을 죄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이 이것을 죄라고 말하는데, 왜냐하면 정혼한 여-, 까닭에 이거, 이 여인은 자유로운 몸이 아니기 때문에, 구속함을 받은 여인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 가운데서 그냥 단순하게 남녀의 어떤 그런 결혼 생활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속에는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여 하고 있는 순결이라는 부분들을 너희가 철저하게 지켜야 된다라는 것을 지금 남녀의 관계를 통하여 또 한 번 우리 가운데 말씀하는 거예요. 동식물의 교미, 식물들의 어떤 변이들을 말씀하고 난 이후에 이제는 좀 더 확장해서 사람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 우리 속에 잘못된 이 부분들을 너희가 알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가 지금 순결을 어기는 삶을 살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순결을 지키는 것이 거룩한 삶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순결을 지키는 것이 나쁜 일입니까? 아니에요. 그렇죠? 순결을 지키는, 순결을 지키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을 통하여 이 순결한, 순결에 대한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것이 지켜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깨어질 때 결국 너희 속에 심판이 임하게 될 것임을 성경은 계속적으로 미리 보여주셨던 거예요. 앞서 말했던 노아의 홍수 사건과 소돔과 고모라의 사건과 폼페이의 모든 멸망들은요, 결국은 이와 같은 순결의 훼손을 통해서 그 땅에 더 이상의 희망이 없을 때 하나님은 심판을 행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순결의 모양에 대해서 밭에 두 종류의 씨를 섞어버리지 말라. 종류가 다른 실을 실에 옷을 짜서 옷을 만들지 말라. 참으로 소박한 말씀처럼 보여지지만 그만큼 그 기본에 충실하지 못할 때 우리는 점점 더 순결로부터 멀어지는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두 종류가 혼합되는 것을 금지시킨 것은 이 의식적 규례는요, 여호와 신앙의 순수성과 순결성을 우리로 하여금 끝까지 지켜나갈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약시대의 사도 바울은요, 이 내용을 조금 더 다른 각도로 해석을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에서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 할 수 있겠느냐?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귐이 있겠느냐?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할 수 있겠느냐? 이것은 결국은 다 대조적인 거예요. 비, 다 상대적인 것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결코 세상과 섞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섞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섞이는 순간 우리는 우리의 순결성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힘들지만 그렇게 사는 삶이 너희에게 조금은 세상의 삶에서 뒤처진 것처럼 보여질지라도 그 삶을 지켜내는 것이 참으로 나중에는 복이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에는요, 두려움이 있잖아요. 세상의 문화에 뒤처지는 순간 나는 도태될 것 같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세상의 문화를 따라가지 않으면 뭔가 나도 모르게 세상에 뒤처져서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될 것 같은 두려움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렇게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창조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창조의 계획들을 이루어 가셨고 앞으로 다가올 우리의 모든 미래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아무리 의학이 발달하고 아무리 농업이 발달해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에는요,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늘 보지 않습니까? 엘에이의 산불 때문에 얼마나 많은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일어났습니까? 과학이 발달했다고 그것을 막을 수 없는 거예요. 자연의 재해든 인재든 간에 그렇게 일어나는 수많은 여러 가지 많은 현상들을 우리가 아무리 뛰어난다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 한 번만 불어내시면 모든 것이 그렇게 죄로 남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한없이 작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레위기의 말씀은요, 거룩한 여호와의 신앙과 세속적인 이방 신앙, 그리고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을 혼합시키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여호와의 순결 신앙을 끝까지 지켜가는 교회, 지켜가는 성도가 하나님 앞에 진실로 온전하게 마지막까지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의 영광을 맛볼 수 있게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옛날에는 교회가 모든 문화의 선구자였어요. 교회가 하는 게임, 교회가 하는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세상에 늘 흘러가서 그것을 모델로 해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서 많은 것들을 배워갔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어떻게 됐습니까? 교회가 오히려 티비에 나오는 예능들을 가지고 와서 성경학교나 수련회 때 많이 이용하지 않습니까? 이게 역전된 거예요. 자꾸만 세상의 것들을 교회 속으로 가지고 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하는 순간 우리 속에는 어떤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괜찮다. 아, 이렇게 하니까 훨씬 낫네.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우리가 한 신앙이 좀 더 쉽네. 모든 사람들이 이 신앙을 접하기가 너무나 편안하네. 이런 우리 마음 가운데 조금은 얄팍한 속임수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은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편함을 위해서, 우리의 어쩌면 세상의 문 앞에 뒤처지지 않고자 하는 그 미련한 마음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정의로움과 순결을 우리 스스로가 훼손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그렇게 해서 부흥되지 않습니다. 만약 그렇게 해서 부흥될 거라면 지금 훨씬 더 교회는요, 성장해야 되고 더 많은 교회의 영광들을 나타내야 되지만, 그렇게 하는 그 순간부터 교회는 서서히 침몰하기 시작했다라고 많은 교회학자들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국 교회의 주일학교 오십 퍼센트가 문을 닫고 있습니다. 대형 교회와 중소형 교회 일부만을 남겨놓고 거의 많은 교회들이 이제는 주일학교 운영에 대해서 손을 들고 있는 현상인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처음 그 참 순수성의 복음들을 놓쳐버리고 자꾸만 세상의 것들을 도입하려고 하는 그 순간부터 교회가 성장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러나 그들 속에 진정한 말씀의 신앙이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나이가 들고 성년이 되었을 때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역복음의 효과가 나타나게 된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의 신앙은요, 배운 것도 없었습니다. 많은 주일학교의 어떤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다만 그들이 배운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신앙, 말씀신앙, 예배신앙, 그것 붙잡고 하나님 앞에 매달렸던 그와 같은 우리 부모님의 신앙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신앙이 결국은 교회를 성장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신앙을 통해서 성장받은 교회가 이제는 좀 더 변화로, 변화를 통해서 다른 각도의 교회를 일으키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이런 많은 것들을 도입하는 그 순간부터 교회는요, 철저하게 무너지기 시작한 거예요.
교회가 다시금 살아나기 위해서는요, 오직 순수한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세워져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 세상의 것들을 가지고 바라보면서 경험하면서 참 재밌다, 여러분 그 마음을 갖는 순간 우리는요 벌써 병들기 시작한 거예요. 교회 속에서 많은 성도들이 이제는요 교회 오지 않아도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여러 채널이 있잖아요. 인터넷 설교나 유튜브 설교나 방송 설교를 통해서 들어보면 정말 재밌는 설교, 유능한 설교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와 같은 설교들은 검증되지 않은 것입니다. 돈을 주면 방송국에서 누구라도 틀어주는 설교예요. 그것이 이단의 설교인지 잘못된 신학의 가치를 가지고 전하는 설교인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저 내 귀에 즐겁고 듣기에 유머스러우면 참 목사님 설교 잘한다라고 하면서 푹 빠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은 여러분, 여러분 굉장히 위험한 신앙인 거예요. 한국교회가 점차적으로 이단에 빠지는 그 빈도가 높아지는 경우도 결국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말씀에 대한 순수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참 복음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거짓 복음 앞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코 이 모든 것들을 섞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는 교회대로, 성도는 성도대로 오직 말씀에 입각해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갈 때 여러분 그것이 조금은 더딘 것처럼 보여질지라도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세워지기를 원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시대에 이미 순결은 먼 나라의 이야기처럼 들려지고 있습니다. 한 사람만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힘들어지는 시대 속에 우리는 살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이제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당연스럽게 이야기하고 있고 언론과 드라마와 영화와 모든 문화들이 이런 동성애나 혹은 성적인 잘못된 가치관에 대한 그 영화들을 만들어 놓고 이것을 통해서 상을 받도록 만들어주고 있는 시대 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을 받으면 와 뭔가 싶어서 다 보러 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속에 숨겨있는 문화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현혹하는 마귀의 그 함정에 우리는 결국은 속아 넘어가게 되는 것이에요. 순결을 잃은 이들은 하나님께 나올 수 없어요. 순결을 잃은 자는 결단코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앞에 세워질 수 없습니다. 그러함에도 하나님께서 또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또 다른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그것을 속건제의 제물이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잘못된 그 순결의 신앙을 잃어버렸을 때, 그것을 알아차릴 때 우리는 속죄제의 한 부분인 이 속건제의 제사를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 부족함과 우리의 그 순결치 못했던 신앙의 모습들을 고백하고 속건의 제사를 통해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그 죄사함을 받을 때 우리는 다시금 순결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의 삶을 귀하게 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매번 드리는 예배일지라도 그 예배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고백하는 그 마음의 순수함과 신실함이 우리의 양심을 깨우치고 우리의 부족했던 믿음을 회복시켜 나갈 때 하나님은 그를 또 한 번 일으켜 세워주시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우리를 사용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개인의 신앙의 부흥도 원하고 있고, 우리 개인의 신앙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 우리 가족의 거룩한 공동체 회복도 원하고 있습니다. 좀 더 크게는 우리 가야읍교회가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세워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우리가 진정으로 지켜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순결신앙이라는 거예요. 교회 속에 더 이상 세상의 것들을 우리가 접목시키는 그 같은 모습들을 우리가 좀 버리고 정말 철저하게 말씀의 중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순수 신앙의 그 사역을 통해서 교회는 말씀으로 세워져 간다는 것을 세상 가운데 보여줄 때 하나님은 그 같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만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연약함 속에서라도 우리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 앞에 고정되어 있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때때로 부족한 모습 가운데 보일지라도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날마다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다시 한번 순결의 신앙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그 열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를 엎드려 고백할 때 하나님은 그의 죄를 사해 주시고 또 한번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삶을 쓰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그 믿음을 우리가 붙잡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금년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말씀과 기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말씀과 기도라는 두 날개를 붙잡지 못하면 반드시 성장할 수 없어요. 만약 말씀에만 치중하다 보면 머리만 커지는 신앙이 되는 거예요. 그냥 아는 것은 많지만 마음의 뜨거움이 없는 거죠. 또 반대로 기도만 가지고 신앙생활하다 보면 영적 신비에 빠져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참된 말씀의 길을 찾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과 기도라는 이 양날개의 균형을 통해서 하나님을 붙잡는 신앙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가장 빠른 응답의 기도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성경을 붙잡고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성경에 이렇게 하나님 해주시겠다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성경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성경의 약속대로 내 기도 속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은요, 결단코 하나님께서 거부할 수 없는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냥 무작정 하나님 나를 고쳐주옵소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주님의 십자가를 믿고 주님의 보혈을 믿을 때 그 보혈의 피 흘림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겠다. 우리의 모든 인생의 고난과 아픔들을 주님께서 치유해 주시겠다 말씀했지 않습니까? 십자가의 주님께서 그렇게 피 흘리신 목적이 우리의 고통과 삶의 연약함 때문이라 말씀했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는 그 말씀을 믿습니다. 그 말씀대로 우리를 회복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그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이시니까, 하나님께서는 늘 말씀에 신실하신 분 아닙니까? 그 말씀이 반드시 우리의 신앙을 통하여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올 한 해 정말 우리가 말씀 붙잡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토대로 더 깊은 기도의 자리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떤 믿음의 역사들을 만들어 가시는지를 우리 모두가 그 생생한 믿음의 그 삶의 중심에 세워져서 크신 은혜의 역사를 날마다 깨닫고 바라보며 그 삶에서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내 믿음의 삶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워져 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의 걸음들을 함께 걸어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님의 귀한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향하여 순결의 신앙을 지키기를 원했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좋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좋지 못함을 우리가 알기에 이제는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그 믿음의 시간들을 담대하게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경우에라도 말씀보다 앞서는 것이 없게 하시고 영적인 것과 하나님의 세상적인 것들이 결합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육적인 모습과 세상적인 가치들과 하나님의 말씀이 연합되지 않도록 우리가 철저하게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며 끝까지 하나님 앞에 부족함 없는 온전함으로, 진실함으로, 거룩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신앙을 내어드릴 수 있는 바른 신앙의 모습을 늘 세워갈 수 있는 우리 가야읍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여 도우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음, 아멘.